자동차의 아기자기한 이야기를 전하는 모터그래프 팝! 어느덧 이천십칠 년이 끝나고 이천십팔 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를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이천십칠 년 한 해를 되돌아볼까 하는데요. 유튜브 모터그래프 채널에서 가장 사랑받은 영상 소개합니다. 기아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출시 영상입니다. 쏘렌토 페이스리프트는 외관 디자인을 다듬고 차선 유지 시스템인 엘카스와 민첩한 조향을 돕는 알엠디피에스가 추가되어 소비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죠. 당시 현장의 전승용 기자는 쏘렌토의 상품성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현장에 함께했던 김한용 기자도 같은 생각이었을까요? 올 어바웃카 십일의 영상이 차지했습니다. 본격적인 트랙 주행에 앞서 현대차 그랜저와 기아차 케이세븐의 상품성을 알아보는 자리였는데요. 한층 젊어진 그랜저 아이지와 중후한 매력이 돋보였던 케이세븐, 과연 그 승부의 결과는? 현대차 코나 시승기입니다. 코나는 소형 에스유브이 라인업이 전무하다고 평가받았던 현대차에게 가뭄의 단비와 같았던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영상으로 김상영 기자는 호버지라는 닉네임을 갖게 되었는데요. 김상영 기자도 코나의 매력에 푹 빠져 실제 구매를 망설이던 중 치명적인 전자장비 오류를 발견, 구매를 포기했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지고. 모그 스팅어 출고기입니다. 당시 스팅어 구입을 두고 기다렸다가 제네시스 지칠십을 사야 된다, 아니야 기아차 스팅어를 사야 해, 아주 의견이 분분했었는데요. 결국 오빠차 뽑았다, 스팅어 데리러 가. 스팅어를 바라보는 김한용 기자의 얼굴에는 아빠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기아차 스팅어 이 점 영 터보 시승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했던 바로 그 차. 저희도 스팅어 국내 시승이 시작되자마자 바로 달려갔는데요. 영상에는 김한용 기자의 생생한 반응과 솔직한 뒷담화가 담겨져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걸 샀냐고요? 모터그래프 스팅어는 최고 출력 삼백칠십 마력의 삼 점 삼 트윈 터보라고요. <clears throat> 대망의 일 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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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자동차 켄보 육백 시승입니다. 에스유브이 전문 김상영 기자가 시승했는데요. 이 브랜드 저 브랜드가 연상되는 디자인 요소들, 들쭉날쭉한 단차, 그리고 손만 대면 아, 왜 자꾸 떨어지는 재떨이, 참 재밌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죠. 김상영 기자는 기아 스팅어 대신 켄보 육백을 샀으면 조회수가 폭발했을 거라며 아직까지도 아쉬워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이천십칠 년 인기 영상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저는 모터그래프 김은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알았죠?